안녕하세요, 강병휘입니다. 아우디의 e-tron GT를 타고 지금 독일 잉골슈타트 주변 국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요즘 전기차 시장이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 쪽으로 공세를 해왔던 European 프리미엄 브랜드들, 이 브랜드들도 이제 하나 둘 완전한 전기차 BEV 형태의 자동차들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아우디는 실용적인 해치백 스타일이 아닌 모든 사람들의 어떤 그 눈길을 잡아끌 수 있는 매력적인 쿠페형 세단 디자인을 채용했습니다. 사실 또 쿠페형 세단 디자인 하면 아우디가 일가견이 있잖아요. 아우디 이트론 GT의 디자인은 그냥 멀리서 보고 저건 아우디구나 라는 정도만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디자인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디자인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사실 이 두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전기차 플랫폼, 전기차는 근본적으로 내연기관과 이 안쪽에 패키징할 수 있는 어떤 그 여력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굳이 기존의 폼에 연연해야 할 필요가 없다라는 주장이 하나 있고요. 또 한쪽에서는 가장 충돌 안정성 면에서 그리고 또 가장 익숙하게 어떤 괴리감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기존의 form factor가 더 나은 것 아니냐라는 어떤 두 가지의 의견이 대립됩니다. 사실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그 후자에 속하는 모델이에요. 하지만 기존 아우디와 확연하게 다른 점은 이 차의 전반적인 디자인이 공기저항 계수를 개선하기 위해서 모든 면들을 아주 매끈하게 잘 가다듬었다라는 부분입니다. CD 계수가 불과 0.24에 불과하고요. 타력 주행을 통해서 잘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뗐을 때 속도가 떨어지는 그 감소량이 거의 등속으로 그냥 쭉 평지에서 밀고 나가줄 수 있을 정도의 아주 유려한 그런 공기저항 감소 능력을 가지고 있죠. 가속 페달을 떼고 관성으로 달릴 때 말 그대로 그냥 글라이딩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시속 120 전후에서 공기를 뚫고 지나간다는 느낌보다는 공기의 틈을 살짝 벌리고 그 사이로 싹 글라이딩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뭔가 공짜로 차를 이동시키는 그러한 기분마저 듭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을 꼽는다면은 이 21인치 스포크의 그 개방 면적이 워낙 적기 때문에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저 어마어마하게 크고 아름다운 세라믹 브레이크가 겉에서 잘 보이지 않는 정도랄까요?
나머지 부분들은 저 개인적으로는 아주 마음에 딱 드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트론 GT의 실내입니다. 실내에는 큰 면적을 시원하게 잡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정말 차가운 어떤 그런 기계의 감성이랄까요? 그런 것들과 미래지향적인 이런 느낌들을 절묘하게 잘 발휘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실내를 좌우하는 어떤 컨셉트랄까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땐 딱 전투기인 것 같아요. 육각형 형태의 각도라든지 전체적으로 이 운전석에 앉아서 앞쪽을 볼 때의 느낌은 자동차라기보다는 어떤 조종석에 앉아 있는 것 같은 그러한 일목요연하고 모든 것들이 운전자에게 집중되어 있는 그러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요즘에 아우디 모델들이 아래쪽에 큰 두 번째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물리 버튼을 남겨준 게 너무 고맙습니다. 네, 사실 그냥 단번에 느낌으로 그냥 대충 손끝의 느낌으로 조작하기에는 이러한 볼륨을 가지고 있는 버튼보다 더 나은 솔루션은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아래쪽에는 상대적으로 사용 빈도가 좀 낮은 스위치들을 배열을 해놨고요. PRND를 이런 식으로 앞뒤로 슬라이드 시키는 슬라이딩 버튼 타입으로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파킹은 이 위쪽에 있는 주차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파킹 기어를 체결하면 되겠습니다. 오디오 관련된 볼륨 컨트롤은 이 아래쪽에 동그란 스위치로 별도로 마련을 해 놓았는데요. 여기는 직접 꾹꾹 클릭하면서 누르는 것 외에도 이 버튼 위에서 그냥 손가락을 슬라이드 시키는 것만으로 볼륨을 조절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은 굉장히 적습니다. <laughs> 이 글러브 박스 열어보고 좀 깜짝 놀랐는데 요 두 권 정도를 넣게 되면 거의 글러브박스는 공간이 남지를 않아요. 여기에도 사실 그냥 주먹 하나, 하나 반 정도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고요. 깊이도 한 요 정도 되기 때문에 사실 뭔가 물건들을 이쪽에다가도 많이 넣기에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거는 이 시트 부분이에요. 지금 이 뒤쪽에서 봐도 약간 이런 코브라 버킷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네, 전체적으로 이 어깨 양쪽 부분을 넓게 확장되면서 지지해주는 듯한 이러한 형태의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행할 때도 제가 이 차의 편안함에 대해서 여러 번 강조를 했는데, 사실 보이기에는 아주 스포티한 레이싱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시트지만 강인한 홀딩력보다는 안락하고 편안한 승차감에 더 초점이 잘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보기보다는 불편함 없이 장거리를 이동할 때에도 몸을 탄탄하게 골고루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트가 저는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 이 paddle shifter의 이 위쪽 부분 구멍을 뚫어놔서 더 차디찬 금속의 느낌들을 잘 표현해주고 있거든요. 윤기가 흐르는 금속의 느낌 같은 그런 어떤 색감, 표현 같은 거를 굉장히 잘 해주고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 약간 좀 미니멀리즘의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이런 금속성에 또 이제 아우디 하면 떠오르는 약간 이런 실버의 느낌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사랑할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네, 아우디의 e트론 GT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350kW급의 출력을 갖고 있는 전기 모터가 앞바퀴와 뒷바퀴, 즉 사륜구동, 콰트로 형태로 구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콰트로 시스템과는 다르게 이 앞바퀴와 뒷바퀴 사이에 어떤 기계적인 샤프트의 연결이 들어가 있지 않은 독립적인 모터 컨트롤 형태로 사륜구동계를 꾸미고 있죠. 기본형 성능만으로도 사실 제로백 4초대, 4.5초, 그리고 이 다이나믹 모드에서 boost launch control 모드를 쓰게 되면 4.1초라고 하는 준족의 성능을 발휘하게 됩니다만, 이 성능보다 더 짜릿한 성능을 원하는 그러한 분들에게는 또 RS라고 하는 고성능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왼발 브레이크, 다이나믹 모드, 오른발 끝까지 밟으면 게이지가 추가로 여기 올라가죠. 이게 부스트 모드가 활성화됐다라는 의미입니다. 아주 약간의 내리막에서는 3.6초대까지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아, 아우디가 거짓말을, 사기를 쳤네요. 자, 사실 제로백 4.1초대의 차량이면은 빠른 달리기 실력을 갖추고 있는 차량이죠. 그런데 실제로 이 차량을 타보면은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가지고 있어요. 순간 가속 토크 위주로 세팅되어 있는 그런 전기차들의 느낌과는 다르게 고급스럽다고 할까요? 부드럽고 안락한 형태로 거대한 힘을 표출해 준다라는 게, 이게 또 사실 같은 플랫폼을 쓰고 있는 다른 포르쉐 타이칸과의 차별되는 그런 특성이기도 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타이칸과 이트론 GT를 비교하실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사실 둘은 근본적으로는 같은 powertrain을 깔고 있으니까요.
Now take the second left.
하지만 생각보다 그 두 대의 성향 차이는 눈을 감고도 알아맞출 수 있을 만큼 차이가 나긴 합니다. 이트론 GT 쪽이 확실히 모든 면에서 더 럭셔리 세단의 느낌을 많이 가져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정말 더 빠릿빠릿하고 아주 타이트한 그런 스포티한 감각을 강조하고 있고요. RS 세단 같은 어떤 그러한 박력과 편안함을 두루두루 갖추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트론 GT도 전기차로서는 굉장히 독특하게 뒤쪽에 2단 변속기에 모터가 물려 있습니다. 앞쪽은 싱글 스피드 변속기, 감속기라고 하는 게 정확한 표현이겠죠. 그리고 뒤쪽에는 1단과 2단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트랜스미션이 달려 있습니다. 전기차에서 변속감이라는 걸 논한다는 것도 사실 굉장히 생경한 일이긴 합니다만, 실제로 그 변속감의 차이, 그 차이를 타이칸과 다르게 느끼는 게 가능합니다. 이트론 GT의 변속기가 가급적이면 더 2단에 일찍 더 먼저 올라가고 더 오랫동안 2단 기어에 머무르려고 하는 특성을 보입니다. 덕분에 실제 주행할 때의 전력 소비율을 보게 되면은 이트론 GT는 이 덩치와 무게를 감안했을 때 꽤나 준수한 형태의 에너지 소비 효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난 이틀간에 약 170여 킬로미터를 달릴 때의 전력 소비량, 물론 굉장히 아우토반에서 많은 속도를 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촬영 때문에 좋은 조건은 아니었는데도 킬로와트시당 거의 약 4.0km에 근접하는 그러한 에너지 소비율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타이칸과 이트론 GT는 같은 배터리 팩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93.4kWh 정도 되는데요. 실제 거기에서 충방전용으로 쓸 수 있는 네트 용량은 이트론 쪽이 조금 더 많은 양을 씁니다. 그래서 약 85kWh 정도의 전력을 실제 주행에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되죠. 네, 아까 킬로와트로 말씀드렸지만 출력 마력으로 환산을 했을 때는 약 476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64km를 넘어섭니다. 그러니까 V8 엔진을 달고 있는 그런 동력 계통의 성능이랑 거의 유사한 형태이기도 하죠. 루프 쪽 전체를 CFRP로 둘러쌌습니다. Carbon fiber reinforced polymer를 이용을 했는데 위쪽에 있는 무게중심 자체를 아래쪽으로 내려주고 또 전체 차량 중량 자체를 감소시키는 대로 일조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에어 서스펜션을 포함한 이 차량 전체의 주행 특성은 효율성, 에코 모드죠. 그리고 컴포트 다이나믹, 그리고 이제 개별 설정하는 individual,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efficiency로 효율성 모드로 가게 되면 타력 주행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동력을 앞쪽 모터로만 보내서 사륜 모드가 아닌 이륜 모드로 주행을 하게 됩니다. 트론 GT에 붙어있는 그 GT라는 이야기는 유럽 전역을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러한 진짜 grand tourer의 자동차로서의, race car가 아닌 자동차로서의 어떤 특성을 보다 중요시 생각한다라는 점인 것 같아요. 와, 이거 보이시나요?
오, 신기해. 중앙 분리대를 자동으로 깔아주는 장비가 있네요. <laughs> 놀랍습니다. 와, 신기, 신기. 와, 이 알파로메오 멋진데요. 타이칸, 테슬라, 그리고 새로운 아우디의 e-tron GT가 뭉쳐가고 있습니다. 아우토반에 올라와서 느껴지는 흥미로운 점은요, 좀 구불구불한 길이나 어떤 날렵한 기동을 할 때, 그때는 공차 중량이 그래도 전기차 기준으로는 부담이 없는 수준이다, 이런 게 느껴졌는데요. 아우토반에 올라와서 속도를 올리면 꽤 묵직하고 실제 이 차의 무게보다 더 무거운 차를 타고 가는 것 같은 그러한 어떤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자, 다시. 네, 이렇게 적은 타각을 줄 때에는 네 바퀴가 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방향을 바꾸면서 차선 변경할 때에도 적은 타각을 이용해서 쓱 옆으로 빠져나오는 게 가능해지죠. 속도 무제한 구간이 나왔고요. 갑니다. 와, 200까지는 정말 한 방에 올라가는 느낌인데요. 거기에서 인상적인 건 그 200까지 올라가는 그 느낌이 읍! 하는 이런 뭔가 정말 그 심장을 압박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아주 편하게, 뒤에 앉아있는 다른 사람들은 지금 이 속도인 걸 눈치조차 채지 못할 정도로 아무렇지 않게 편안하게 그 가속 행위를 해냅니다. 이제 약간 200 정도의 영역에 오게 되면 이 컴포트 모드가 가지고 있는 약간의 상하 바운스가 조금 거슬리는 느낌으로 다가오기는 시작합니다. 자, 그럴 때는 다이나믹 모드가 있죠. 자, 최고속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38, 240, 242, 243, 245, 46, 47. 속도 limiter 때문에 속도계상으로 248 정도에서 더 이상 가속이 되지 않고 전력이 끊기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245를 넘어선 영역에서도 승차감은 정말 편안하네요. 뭔가 묵직한 포탄이 되어서 노면을 쭉 다림질하면서 펴면서 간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뭐 대부분의 독일 자동차, 고성능 자동차들도 시속 250 언저리에서 일종의 신사협정이 맺어져 있는데, 아우토반에서 달리는데 부족함 없는 선에서 어느 정도 배터리와 모터의 내구성들, 발열, 성능 이런 것들을 감안하여 정해놓은 수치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1, 2, 3차로에 차들이 가득 차 있는 상황에서도 아우토반은 서로 각기 다른 속도 대역을 가지고 있는 차량들이 부딪힘 없이 서로 간의 간섭 없이 쭉 달릴 수가 있습니다. 이건 바로 올바른 차로 사용 매너 때문에 그래요. 몇 킬로로 달리고 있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오른쪽 앞에 추월할 차가 없으면 바로 오른쪽 차로로, 주행차로로 돌아오면 됩니다. 지금 210, 220 사이 영역을 달리고는 있지만 <laughs> 그냥 100km로 달리고 있는 기분이에요. 하지만 고속도로를 빠져나오면 다시 컴포트 모드로 돌아가고 싶은 유혹이 떨쳐낼 수가 없을 만큼 강하게 옵니다. 그 다른 어떤 전기차보다도, 아니 다른 그 어떤 자동차보다도 주행하는 도로 상황에 따라서 저 주행 모드를 자주 바꿔주고 싶은 어떤 그만큼의 어떤 그 차량의 변화가 느껴지는 모델입니다. 포장한 지도 꽤 오래된 것 같은 이런 잉골슈타트 시내 도로에서는 컴포트 모드가 정말 편합니다. 자, 이 차량에서는 스피커를 통해서 나오는 이 가상 사운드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가상 사운드도 굳이 이 외계 우주선 같은 어떤 그런 소리를 표방하려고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거대한 파이프 오르간이 내고 있는 저음의 소리 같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 차량의 움직임부터 운전자가 느껴지는 어떤 모든 감성에 이르는 부분들이 전부 클래식하다고 해야 될까요? 네, 아우디의 도시라고 할 수 있는 잉골슈타트의 전경이에요. 자, 독일 신호등 방금 보셨나요? 네, 독일 신호등은 빨간불에서 녹색불로 바뀌기 전에도 노란불로 미리 주의 신호, 예비 신호를 줍니다. 수동기어 운전자들이 많기 때문에 저렇게 노란불이 들어오는 걸 보면 기어를 넣고 먼저 출발 준비를 할 수 있고, 이제 녹색등이 들어오면 바로 그 스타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준비 시간을 벌어주는 거죠. 자, 이제 잉골슈타트 아우디 앞에 있는 HPC 완전 고속 충전기 앞에 저희가 도착을 했는데요. 이트론의 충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결제 카드를 갖다 대주고 요 충전 커넥트가 빠져나오게 되고요. 충전기는 최대 350kW급의 충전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5개의 단자가 연결됩니다. 자, 물려주게 되고 아이디 교류를 하게 됩니다. 이 차가 이 충전기와 맞는 차량인지, 전기를 얼만큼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크로스 체크를 하는 작업을 몇 초 동안 하게 되고요.
그 작업이 다 끝나게 되면 이 HPC 기계 앞쪽에서 충전량이 이제 카운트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트론의 측면에 충전구 옆쪽에도 조그만한 LED 램프가 있는데 처음에 이렇게 교신을 할 때에는 하얀색으로 불이 깜빡깜빡 거리다가 충전이 시작되게 되면 지금처럼 녹색으로 불이 바뀌게 되죠. 자, 충전이 완료되면 해제 버튼을 누르고 커넥터를 뽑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둑히 밥을 먹여놨으니까 경치 좋은 이곳 독일 시내를 마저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이트론 GT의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은 정말 고맙게도 측면에서 접근하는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자전거, cyclist까지 감지하고 사전에 경고를 해줍니다. 유럽 도심에는 정말 자전거로 이렇게 출퇴근하는, 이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고 안전한 장비 중에 하나이죠. 에어 서스펜션은 진짜 매력적입니다. 차고도 5단계의 각각 다른 height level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승차감의 변화도 꽤 극적이에요. 자, 이런 구도심에 들어가면 바닥 돌로 깔려있는 이러한 구간들이 유럽 도시에 굉장히 많죠. 다이나믹 서스펜션 세팅에서는 이런 데 들어갔을 때, 그렇죠, 바퀴가 똑바로 가면서 차체가 위아래로 진동하는 이러한 느낌을 보여주는데요. 바로 컴포트로 바꿔주면 차체는 그대로 있고 바퀴가 위아래로 열심히 바뀌는 그러한 형태의 승차감으로 바로 전환이 됩니다. 네, 아우디는 유럽차죠. 유럽인들은 사실 큰 차량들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닙니다. 물론 <clears throat> 공간이 넉넉하다라는 것은 장점이지만 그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도로 여건이 큰 차들에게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차 공간도 그렇고요. 구도심 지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작은, 정말 몇 세기 전부터 써왔던 어떤 그런 골목길을 그대로 유지하는 경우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기동성이 뛰어난 작은 컴팩트한 차량들, 컴팩트하고 짐은 또 많이 실을 수 있는 준중형 왜건, 중형 왜건 이런 차량들을 선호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그들의 기준에서는 사실 이런 이트론 GT 같은 경우에는 아주 큰 대형 세단으로 인식이 될 겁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막상 좁은 노면 조건 위에 올려놨을 때에도 크게 이질감 없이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넓은 전폭에 비해서 이 차의 왼쪽 끝과 오른쪽 끝에 그 공간감을 가늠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단순히 전기차다, 그래서 친환경적이다 라고 단정짓는 것은 분명 몇 가지 한계를 가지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런 도심 속에서 바로 옆에 행인들이 있고 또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사이클리스트들이 바로 이웃처럼 지나가는 이런 공간에서 그들에게 배기가스를 내뿜지 않고 그리고 조용하게 지나갈 수 있다라는 이러한 장점은 부인할 수 없는 전기차만의 장점인 건 확실합니다. 지금까지 아우디의 e트론 GT를 만나봤습니다. 네, 정말 편하고 전기도 꽤 알뜰하게 쓰면서 그리고 누구에게나 어떤 압도하는 어떤 힘의 과시보다는 편안한 주행감을 먼저 선사해주는 그러한 새로운 전기차가 우리 곁에 나타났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Baby, come a little closer. Well, I can't be near you. You make me feel something. Come a little closer.